윤박 씨와 소진 씨 벌써 세 번째 호흡이죠. 이제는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, 윤박 씨?
첫 번째 작품에서는 같이 붙는 씬이 없었고 이제 두 번째 드라마를 찍을 때는 서로 알아가다가 썸을 타고 사귀기로 하고 드라마가 끝났어요.
끝났어.
근데 이번 드라마는 또 결혼을 갑자기 하는 거예요.
부부로 나오죠.
예. 아, 다음 드라마에서는 이제 이혼으로 만나지 않을까.
<laughs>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예. <laughs> 예, 그만큼 이제 연기적이나 친밀해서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던 기억이 남습니다.
예. 그 호흡 자체가 서사네요. 작품은 같이 했지만 못 만났고 사귀기로 하고 끝나고 그리고 이번에 부부로 나왔는데 정략 결혼이에요.
끝났고 결혼을 했고, 네.
그리고 썸을 타요. 사귀는 과정 없이 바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 시리즈를 볼 때 결혼했지만 썸을 타는 그 모습이 되게 설레게 느껴질 것 같아요. 캐릭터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, 주원?
완벽한 왕자님 주원이는 외모면 외모, 재력이면 재력, 성격이면 성격, 완벽한 왕자님입니다. 그리고 직진 연하남 이런 좀 캐릭터입니다. 네.
문상민 씨 캐릭터 소개 잘 들었고 윤박 씨가 내 소개가 아니라서 다행이다라는 표정으로
본인 입으로 얼굴까지 완벽하다고 말하는 게 만약에 그게 저였더라면은 난 과연 그거를 말을 할 수 있었을까에 대한,
본인 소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다음 스텝 만나봅니다. 정략 결혼, 이중 생활, 누가 봐도 너무 워딩이 딱딱하네요.
네, 일단 다행입니다.
예.
네.